포항 남부경찰서는 28일 김형태 당선자를 재소환했습니다. 김 당선자는 이날 조사에서 불법 사전 선거운동 사실 일부를 시인했습니다. 포항 남부경찰서는 제수 성추행 의혹과 불법 선거운동 혐의를 받고 있는 19대 총선 포항 남울릉 선거구 김형태 당선자를 28일 재소환했습니다. 김 당선자는 이날 오후 1시 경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해 자신의 사무실 직원 김모 씨와 대질신문을 받았습니다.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경찰에 두 번째로 소환된 김 당선자는 이날 6시간여의 조사 끝에 불법 선거운동 사실을 일부 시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경찰은 지난해 3월 초부터 올 3월까지 서울 여의도의 사무실에서 유권자들에게 사전 선거운동을 한 전화홍보요원들에 대한 보관조사를 마무리하는 대로 김 당선자와 이들에 대한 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. 경찰에 따르면 이날 김 당선자는 제수 성추행 의혹에 대해서는 녹취록의 음성이 본인임을 인정했으나 성추행 사실은 전면 부인해 녹취록 조작 여부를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.